울버햄튼의 브루노 라즈 감독이 경질이 됐습니다. 좀 예상이 됐던 흐름이기도 했어요. 울버햄튼이 지난 시즌은 굉장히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사실 라즈 감독이 추구하는 거는 공격적인 축구였죠, 거든요. 예, 맞아요.
놀랍게도 공격적인 축구를 원래는 좀 추구하는 감독이었죠.
예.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직 이 감독이 자신의 철학이 어떻든 간에 뭔가의 축구를 보여주려면 되게 갈 길이 멀구나. 아직도 많은 과정을 밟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울브스 재임 기간 동안 저는 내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일단 생각을 해봐요. 조세사가 없는 라즈였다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딱 그런 것 같아요. 조세사가 지난 시즌에 정말 미칠 듯한 선방을 보여주지 못했다면 브루노 라즈 감독의 울버햄튼이 지난 시즌 단단한 팀이야, 공격은 아쉬워도 라는 얘기도 못했을 겁니다.
맞아요.
예.
벤피카에서도 결국은 갈수록 문제가 됐던 게 말미 때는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그때도 결국 말미 때 문제가 됐던 게 너무 측면 일변도의 공격 패턴. 이게 결국은 읽히고 마는 부분이 있었고 수비적으로도 엄청 안정적인 부분을 벤피카 말미에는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런 부분들이 결국 라즈 감독에게 뭔가 이번에 빅리그로 오긴 했지만 기대를 하는 것보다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난 시즌은 이런 어떤 팀의 밸런스의 문제, 답답함의 문제가 스쿼드의 문제인지 아니면 라즈의 문제인지가 좀 긴가민가했어요.
예.
근데 그 가운데 결과는 나오니까 일단 지켜보자라는 분위기가 아무래도 쌓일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도 내용적으로 봤을 땐 이미 진작에 울브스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조세사 덕을 되게 많이 보고 있다.
예.
그리고 5백을 쓰는데 수비 숫자가 많으니까 당연히 수비적으로 어느 정도 상대를 버텨낼 수 있는 도움을 안 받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고 근데 그 밑천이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번 여름에 나름 보강이 좀 된 울브스의 보드진의 지원을 받고도
특히나 공격 쪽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지난 시즌 조세사를 바탕으로 수비적인 안정감은 그래도 있다라는 판단하에 이번에 포백으로 가고 공격 쪽으로 가면은 라즈 감독이 원하는 축구할 수 있겠다.
맞아요.
네투도 장기 부상에서 지난 시즌 돌아와서 괜찮게 좀 해주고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는 달라진 모습이 있지 않을까.
예.
지난 시즌은 반강제로 백 쓰리를 써였지만 본인이 원하는 back four에 알맞은 맥스 킬먼과 콜린스의 센터백 조합도 이제 갖춰졌고 코너 코디 내보냈고 그러면 이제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그렇지, 맞아. 예. 맞아요. 예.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축구하고 물론 칼라이지치 부상은 너무 불운하긴 하지만 오자마자 십자인대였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건 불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팀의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적어도 지난 시즌만큼의 퍼포먼스를 전반기에는 보여줄 필요가 있었다. 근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경질은 합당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울버햄튼 통산 성적이 51경기 치르면서 19승 9무 23패였고 득실이 좀 잘 살펴봐야죠. 54골 넣었고요. 59골 허용했습니다.
솔직히 51경기 54골은 심해요.
이거 좀 심해요. 예.
진짜 간당간당하게 경기당 평균 득점 1을 넘겼어요.
예. 예.
자칫했다가 0점대에 머무를 수 있었고 근데 실제 경기 보면은 너무 골도 못 넣고 경기 패턴 자체가 너무 별로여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느껴지긴 했었죠.
답답하죠? 예.
골득실이 그래서 <coughs> 골득실이 마이너스 5밖에 안 되는 상황. 생각보다 많은 패배를 당하고 또 눈에 띕니다. 승보다 패가 더 많은 상황이고 라즈 감독의 이제 울브스 리그 성적을 보면 46경기 16승 9무 21패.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지금 득점이 여기는
여기는 0점대네.
리그는 예, 41골 넣었어요.
아예 0점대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라즈 감독에게 그간 울브스 팬들이 경기가 지루하다는 얘기를 해도 할 말이 없었는지 알게 만드는 저 기록이지 않나 싶고요.
예.
지난 시즌 리그 마지막 7경기에서 성적이 2무 5패입니다.
예.
이게 마지막 경기 되면서 확실히 조세사도 전반기보다는 폼이 조금 후반기 때는 떨어지고 수비도 당연히 이제 뭐 로망 사이스 폼 떨어지고 그러면서 왼쪽에 센터백에 오른쪽 윌리 볼리 왼쪽에 맥스 키머 이렇게 나오기도 했었지만 그마저도 결국은 전반기 때만큼의 수비 퍼포먼스가 되진 않았죠.
어. 음. 예.
그러면서 결국은 실점 좀 생기고 득점은 더 안 나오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2무 5패의 어떤 불운함이 생기게 됐고 이번 시즌에도 리그 6라운드 소튼전이 되어서 첫 승리를 가져갔는데 이 경기는 제가 중계를 했어요.
아, 그래요? 어.
소튼이 하센휘틀 감독은 어쩔 수 없이 라인을 올리잖아요. 그게 철학이고.
예.
근데 울브스 어떤 팀입니까? 발빠른 공격 자원들이 있어서 라인 올리는 팀한테 아주 제격의 역습을 펼치는 팀이에요. 진짜 그거 하나로 이겼어요. 그리고 이 경기에서 칼라이지치가 오자마자 십자인대 부상을 당했는데 어쨌든 그런 불운함은 있었지만 울브스의 상성에 맞는 역습 축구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알아서 만들어주는 팀이 있으니까 그제서야 첫 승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툴이 현저히 부족했는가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보이죠.
음. 음. 우리가 뭐 통산 울버햄튼에서의 라즈 감독의 성적, 리그 성적 보고 있는데 리그 성적에서 통산 성적에서 지금 46경기 41득점으로 굉장히 득점력이 부족하다라고 했잖아요. 올 시즌은 포백으로 바꾸고 조금 더 그러면은 미드필더 숫자 늘려서 공격적으로 가야 하는데 오히려 득점력이 더 떨어졌어요.
맞아요. 이게 왜 전술적으로 그런 문제가 나왔는지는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고 현재 울브스의 리그 9라운드 성적 뭐 한 경기가 순연됐기 때문에 8경기죠.
예. 예.
1승 3무 4패 3득점 9실점.
아까 8경기에서 3골 넣었어요.
3득점 9실점.
예.
네, 마이너스 6의 이제 골득실이고 리그 18위.
아니, 홀란드는 한 경기에서 3골 우습게 넣고 있잖아요. 근데 팀인 울버햄튼이 지금 8경기 3골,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맞죠.
많아요. 요즘에 웨스트햄도 그렇고 지금 이 울버햄튼도 그렇고 팀 공격에 대한 어떤 문제가 좀 심한데 그나마 나아졌어요.
예. 웨스트햄은 그래도 좀 낮았어요. 예.
울브스는 여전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같은 굴레를 갖고 있는 감독에게 경질 판단을 안 내릴 수가 없었고요.
음.
이번에 그 BBC MOTD에서도 되게 좀 크게 다루는 건데 울브스 공격진 리그 스탯을 보잖아요.
네네네네.
지금 올 시즌 공격진이 포덴스 말고는 골 넣은 선수가 없어요.
황희찬도 어시스트 하나 있으면 이거 천사네.
그나마. 왜냐면 지금 공격 자원들 이게 쭉 표를 보면은 네투, 사실 네투가 풀럼전도 그렇고 득점 찬스가 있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네투도 이거 좀 반성해야 돼요.
예.
이상하게 그 골문 앞만 가면 갑자기 자기가 작아져.
그 전까지는 잘하고 거기 그러니까 네트가 딱 박스 안쪽에서의 결정력만 높아지면 이 선수는 더 크게 성장할 것 같은데 이게 장기 부상의 여파인지 그 벽 하나를 못 넘어요.
훨씬 성장할 수 있는데 이거는 본인의 잘못이에요.
예.
예, 잘못이 좀 크고 뭐 게데스도 발렌시아를 그렇게 지난 시즌 진짜 에이스 역할을 했던 선수고 툴이 많은 선수인데 울브스 와서는 그 뭔가 단조로운 전술 때문인지 호응을 좀 못했고 라울 히메네스는 야속하게도 폼이 좀 떨어지는 데다가 부상이 있고 칼라이지치 불운했고 디에고 코스타 뭐 이제 시작이니까 지켜봐야 되겠고 아다마 트라오레도 이제 좀 밀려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음.
라즈 감독의 우선순위에서는 그런 상황인데 야, 공격진 스탯만 보더라도 얼마나 이 팀이 그 리즈전에 황희찬 올려주고 포덴스가 마무리한 거, 그거 말고는 공격진이 만든 골이 합작해서 만든 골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네, 맞아요. 예. 예, 예. 일단은 공격을 보면은 뭐 중앙에서 창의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일단은 측면으로 벌려두고 시작하는 좀 단순한 공격 패턴 위주죠.
맞아요.
예.
그래서 참 이 팬들도 답답하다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 전술적인 문제로 좀 넘어가 볼게요.
음. 음.
공격 전개 시의 문제가 이거 벤피카 때도 똑같았거든요.
음.
너무 측면 트라이앵글 형성에만 집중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감독마다 나라별로 국적별로 감독마다 약간 스타일이 다 있어요.
음. 음.
뭐 이탈리아 감독은 전통적으로 항상 뭐 수비 축구를 한다.
수비. 예.
요즘은 의외로 이탈리아 감독들이 다 공합니다.
음.
그런 어떤 스타일이긴 한데 요즘에 보면은 포르투갈 감독들은 대체적으로 마르코 실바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파울루 벤투 감독도 사실 그렇고 지금 이 라즈 감독도 그렇고 좌우 측면에 대한 의존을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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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면에서 중앙 미드필더가 살짝 왼쪽으로 빠지고 윙포워드, 풀백 혹은 윙백이 삼각형 그리면서 전진하거나 거기에서 뭔가 공격 패턴 나오는.
네. 이거는 그냥 그 국적의 감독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향인 것 같아요.
음. 음.
누누 산투도 사실 굳이 따지자면, 진짜 굳이 따지자면 측면 위주긴 하거든요.
음.
그런 거 봤을 때는 좀 그런 부분에서의 공통점은 있는 것 같고, 선수들 간격이 근데 이 감독은 지나치게 좌우로 넓습니다.
음. 예.
그냥 무조건 좌우로만 공격을 한다는 거를 보여주니까 선수들도 그냥 좌우 측면으로 다 흩어져요. 네베스 좌우로 흩어지고 무티뉴 좌우로 흩어지고 아니면 원래 8월에까지 울브스 소속이었던 덴동코 좌우로 흩어지고 지금 이제 울브스 소속이 아니지만 그런 것들까지 좌우로 너무 넓혀 있는 선수들의 그 동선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음. 예. 음.
전개할 때 그러다 보니까 좌우로 강제로 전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볼을 줘야 되는데 줄 곳이 우리 쪽 측면 아니면 반대쪽 측면밖에 없어요. 중앙이 허허 벌판입니다.
음.
예전에는 그 공간에 그래도 폼 좋은 라울 히메네스가 내려와서라도 만회를 해줬을 텐데 이제 라울 히메네스가 그 정도의 약간 2인분 3인분 하는 공격수가 되기가 냉정히 봤을 때는 힘들거든요.
이제는 무게감을 잃은 지 냉정하게 정말 좀 꽤 됐다고 보는 게 맞아요. 라울 히메네스는.
그리고 이제 라울 히메네스한테 더 많은 걸 요구하기에는 너무 가혹하죠.
예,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 줄 수 있는 공간이 반대밖에 없어요.
예.
어쩔 수 없이 반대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 반대로 전환해줄 수 있는 자원도 솔직히 냉정하게 봤을 때 네베스가 가장 꾸준하고요.
아. 음.
네베스 이외에 뭐 무티뉴 같은 자원들도 당연히 반대 전환이 가능하지만 미드필더의 출중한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좌우 전환이 나온다.
음.
그러니까 템포가 더 늦어져요.
음.
일단 전환하려면 야 네베스 어디 갔어, 네베스 어디 갔어 하면서 네베스 찾고 그때 전환이 되니까 템포가 늦어질 수밖에 없죠.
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아쉽고 그러다 보니까 템포가 느려져서 상대 수비 다 복귀되고요.
음.
상대 수비 다 복귀한 상황에서 뭐 별다른 패턴이 있겠어요?
그냥 드리블 돌파. 예.
개인 돌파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측면 넓은 공간으로 몰리게 되니까 크로스 위주의 공격을 하게 되는데 칼라이지치가 만약에 좀 더 오랫동안 뛰었다면 저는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음.
그건 좀 불운하지만 크로스를 받아줄 수 있는 라울 히메네스 예전보다 경합 능력 떨어졌죠. 황희찬 선수도 뭔가 크로스를 받아내는 데서 아직까지 확실함을 보여줬다고 보기는 좀 무리가 있고 울브스에서 봤을 때.
예.
그리고 이전까지 울브스 소속이었던 지난 시즌까지 파비오 실바, 특히 크로스 받아낼 때 있어서 이 선수가 아직 몸이 너무 호리호리하기 때문에 장점을 발휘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이런 선수들에게는 다른 어떤 패턴의 다른 유형의 공격이 시도가 돼야 되는데 크로스 일변도 이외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수비할 때도 너무 공격할 때 선수들이 좌우로 흩어져 있으니까 복귀할 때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 공간 사이사이를 뻥뻥 뚫리면서 역습을 내줬죠. 이거는 분명 문제라고 봐야 되고요. 중앙 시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중앙에 허허벌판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공격진이 한 명 내려와서 그 공간을 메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박스로 들어가는 숫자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마무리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결국 빌드업 단조로우니까 롱패스 반복되는데 공격진에서는 막상 또 받아줄 선수가 박스에 부족하네. 그래서 롱패스 갔을 때 우리 선수 쪽으로 소유가 이어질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죠. 이거 울브스 중계해보고 경기 보면 느껴지겠지만 약간 화가 많이 나요. 답답해요 진짜로.
그 발밑으로 U자 빌드업 할 때, 아, 뭐 의미 없이 저렇게 뭐 하냐라고 얘기하지만 롱패스라도 때리라고 하잖아요. 울버햄튼이 딱 그래요. 롱패스라도 때리거든요. 근데 롱패스를 때려놨을 때 그게 의도적인 전환이라기보다는 줄 데가 없고 저쪽에 그냥 공간이 있어서 줘. 근데 상대 수비는 이미 그거 날아가는 거 보고 쭉 내려앉아요. 그러면 울버햄튼 아무것도 못해요.
맞아요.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예.
그런 부분이 굉장히 답답하고 그래서 결국 결론을 짓자면 라즈 경질은 결국 경기력이 너무 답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예.
참을 만큼 참았다. 라즈 아웃. 이거 사실 근데 너무 일찍 나왔어야 됩니다. 사실.
사실 그 라즈 감독이 최귀화 씨 닮아가지고 좀 정은 같거든요.
일찍 나왔어야 돼요. 약간 인터뷰 스킬도 좀 매너 있고 뭔가 좀 표정도 밝고 그런 게 있었는데 맞아요.
옆집 아저씨 같은 느낌이 있어. 지금 형철이가 이 옷 입고 있지만 약간 이 옷이 라즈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옷이야.
한국식 옷이야. 근데 아무래도 라즈 감독이 이런 한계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별은 불가피하고요.
맞아요.
더 성장을 해야 되고 정상적인 조금 더 경기력을 좀 매끄럽게 풀어줄 수 있는 울버햄튼에게 걸맞은 감독이 온다면 황희찬 선수에게 또 나쁠 건 없습니다. 그러면 아마 좀 다양한 공격 패턴이 나올 거고 그러면 기존의 공격진들이 공격진 개인 폼도 사실 갉아먹는 전술이었거든요.
예.
좀 다르게 접근한다면 달라질 수 있어요. 그거는 좀 괜찮으나 공격진 숫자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새 감독이 와도 황희찬 선수의 주전 입지를 사실 장담은 할 수가 없습니다.
냉정하게 라즈도 황희찬 선수한테 굉장히 기회를 많이 줬어요.
그리고 냉정하게 라즈 감독은 어쨌든 최근에도 황희찬을 어쨌든 조커로도 계속 쓰긴 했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새 감독이 왔을 때 어쩌면 그 조커로서의 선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공격진의 숫자가 지금 너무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라즈 감독 경질되고 전술적으로 앞으로 또 다른 체계가 잡힐 거라는 거는 모든 공격 자원들에게 긍정적입니다. 근데 모든 공격 자원에게 긍정적이잖아요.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공격 자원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황희찬의 상황이 극적으로 바뀔지는 여전히 변수가 많다.
그렇죠.
그리고 교체로라도 써줄지 역시도 현재로서는 변수가 많다. 근데 황희찬 선수가 이걸 이겨내려면 일단 개인이 잘해야 됩니다.
맞아요.
짧은 출전 시간 동안 본인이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새 감독에게 인상을 남겨라.
그리고 결정력 좀 보여주고. 예.
국대 폼이 걱정 없거든요.
예.
울브스에서도 우리나라 대표팀에서의 폼을 그대로 좀 보여주기를 바라야 되겠죠.
자, 일단은 라즈가 경질이 됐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 이야기까지 저희가 쭉 다뤄봤는데 황희찬 선수에게 기회가 될지 그렇지 않을지는 그 감독의 성향, 황희찬 선수의 개인의 능력이 달려있다.
네.
예, 이 정도로 정리하죠.